거사님, 보살님, 경전에 부처님께서는 제사를 지내지 말라 했어요. 지금까지 우리 가정에서 지내는 제사는 유교의 방식이에요. 불교의 제사가 아니고 유교의 방식인 제사를 집집마다 고집해서 지금도 지내고 있는 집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항상 법문에서 그 제사밥 먹으러 조상들이 오는 게 아니다. 배고픈 존재들이 와서 그 제사밥을 먹는다. 그리고 고기를 좋아하는 존재들, 아귀들이 와서 제사밥을 먹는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며칠 전에 이 사실을 증명할 그런 이야기거리가 생겼어요. 어떤 보살님이 여기 와서 천도제를 하는데 시아버지가 아귀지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살님한테 물어봤죠. 시아버지 살아생전에 생선 그리고 고기를 엄청 좋아한 것 같다 이랬어요. 그랬더니만 맞대요. 시아버지가 살아생전에 낚시를 많이 하고 그리고 고기를 엄청 즐겨 먹었대요. 지금 아귀 지옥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만 이 보살님이 스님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 보살님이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전설의 고향이었어요. 이 보살님이 아들이 중학생일 때 굿을 많이 했대요. 무당한테 가서 굿을 많이 했는데 그때쯤에 아들이 귀신에 많이 시달렸대요. 꼬마들이 나타나서 꽹과리치고 귀신들이, 그리고 매일 귀신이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했대요. 그때쯤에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시아버지죠. 할아버지가 손자 꿈에 나타나서 아귀 지옥을 설명하더래요. 근데 한 10번을 손자 꿈에 보였대요. 처음에 나타났을 때는 제사 지내지 말라고 당부하더래요. 그 제사밥을 누가 먹으러 오느냐? 내가 먹으러 오는 거 아니다. 조상들이 먹으러 오는 게 아니다.
내가 있는 그 지옥에 깡패들이 와서 제사밥을 먹는다. 먹기만 하면 다행인데 먹고 나서 가래침도 뱉고 그리고 오물도 뿌리고 깽판을 놓고 간대요. 근데 우리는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이 모습을 못 보는 거예요. 그 할아버지가 그러더래요. 손자한테. 너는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그 모습을 못 보지만 깡패들이 와서 그 제사밥을 먹는다. 그러니까 제사밥을 먹고 탈이 나는 개꾸들린 그런 사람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그리고 이 깡패들이 무당한테 붙어서 신행세를 한다. 할아버지 모습으로, 할머니 모습으로, 그리고 동자 모습으로 나타나서 신행세를 한대요. 그러니까 통돼지 바치고 돼지머리 바치고 돼지 안 바치는 그런 굿은 없죠. 무당들이 하는 굿은. 이들이 좋아하는, 지옥에 있는 깡패들이 좋아하는 그런 음식을 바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사 지내지 말라고 당부했는데 계속 지내니까 이 손자한테 당부를 하더래요. 너는 절대로 제사밥 먹지 말아라. 절대로. 그래서 엄마한테 그 얘기를 했대요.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제사 지내지 말라 하고 나는 절대로 제사밥 먹지 말라 했습니다. 이렇게 엄마한테 이야기했대요. 자, 명절 때 떡국을 먹었는데 갑자기 토하고 난리 난 거예요. 이 손자가. 엄마, 엄마, 혹시 차례상에 올렸던 음식 여기에 섞었냐, 떡국에. 이랬더니만 그런 적 없는데? 이랬대요. 나중에 알아봤더니 고모가 차례상에 올렸던 탕국을 떡국에 섞었대요. 토하고 난리 난 거래요. 그리고 나서 어느 날 또 제사를 지냈는데 또 토하고 난리 났대요. 엄마, 나 제사밥 이거 먹지 말라 했는데 제사상에 올려진 거 여기 들어있는 거 아니냐 이랬더니만 아, 그런 적 없는데? 이랬대요. 근데 막 토하고 난리 났대요. 근데 꿈에 그 할아버지가 나타나더니만 쌀을 이렇게 양재기에 놓고 올렸는가 봐요. 무당들처럼 제사상에. 그 양재기에 들어있는 쌀을 싹 보여주더래요. 그 쌀로 밥을 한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듣고 여기 오게 된 이유가 바로 스님 법문하고 자기 아들이 이야기하는 거하고 똑같더래요. 그래서 여기에 오게 된 거예요.
이 이야기 듣고도 지금 제사를 지내고 그리고 차례를 지내고 고기를 바리바리 얹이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거는 바보 같은 짓이죠. 그 깡패들이 와서 깽판을 치니까 제삿날 10집에 8집은 자손들이 싸우고 어떤 집은 칼부림 나고 모였다면, 만약에 조상이 와서 먹는다면 그렇게 제삿날 싸우게 만들겠어요? 제사상 없는 일이 벌어지겠어요? 그 깡패들이 그렇게 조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밥 먹고 탈이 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거를 다른 말로 개꾸 들렸다. 남의 집에 제사밥 먹고 개꾸 들려갖고 고생하는 사람도 많고. 제가 머리 깎기 전에 어느 절을 다녔는데 그 절에 비구니 스님은 이 영안이 열려서 영가들을 봤어요. 영가 전에 올렸던 밥이니 아니면은 나물이니 과일이니 전 이런 거는 양재기에 한꺼번에 놓고 나무 밑에 가서 다 묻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왜 저 아까운 것을 나무 밑에 묻지? 이런 생각했는데 그 비구니 스님이 참 현명했던 거예요. 귀신들이 손댄 거라 가지고, 그리고 아기들이 손댄 거, 깡패들이 손댄 거라 가지고 나무 밑에 묻었다는 거죠. 그럼 절에서 지내는 제사도 그런 이치라는 거죠. 나물 얹고 과일 얹이고 떡을 얹어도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며칠 전에 어떤 보살님이 갑자기 막 아프고 난리 났어요. 그래서 그 남편이 급히 달려왔더라고요, 여기를. 안양에서 여기를 달려왔더라고요. 스님, 갑자기 우리 집사람이 토하고 먹지도 못하고 어지럽고 난리 났습니다. 조카하고 통화하고 나서부터 이래요. 이러는 거예요. 조카가 이런 증상이 있어요. 이름 모르는 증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업장소멸 천도제를 하는데 아닌 거예요. 거사님, 이 증상 있기 전에 절에 가서 떡 과일 얻어먹었어요? 이랬어요. 그랬더니만 예 이러는 거예요. 정초에 어느 절에 갔더니만 떡하고 과일을 주더래요. 그래서 부부가 실컷 먹고 왔대요. 개꾸 들린 거예요. 저는 이제까지 무당이 굿했던 사탕이나 아니면 음식이나 과일이나 이런 것만 개꾸 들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귀신을 위해서 차린 음식에는 누구나 개꾸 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저 큰 절에 공양주 보살님이 있어요. 여기 가끔 오시는데 전에부터 저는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그 절에서는 천도제를 매일 한다고 하니까 오후까지 한대요. 그래서 보살님 그 음식 사람들한테 주지 마세요. 보살님이 알아서 처리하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말을 듣고 음식물 쓰레기에 한꺼번에 넣었대요. 그랬더니만 주지 스님이 지나가면서 그걸 보고 아까운 음식을 버린다고 뭐라고 하시더래요. 그래서 이 보살님이 그럼 스님 드시겠어요? 이랬더니만 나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하면서 도망가더래요. 당신은 안 드시면서 누구 주라고요? 누구한테 그걸 주라고요? 일반 절에서 49제나 천도제나 아니면 제사 지냈던 그런 영가전에 올렸던 떡이나 과일이나 나물이나 이런 것들은 절대 스님들 안 드세요. 부처님 전에 올렸던 건 드세요. 왜 그러겠어요? 본인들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귀신이 손댔다는 걸. 어느 큰 절에 누구나 알고 있는 절이에요. 어느 절이라고 하면. 그 절에 49제나 천도제 지냈던 음식을 하나도 빠짐없이 나물까지도 버리지 않고 신도들에게 먹이는 절이 있어요. 그 절 신도들 보면은 다 귀신이 보여요. 이상하게. 안 아픈 사람도 없고 귀신 안 보인다는 사람도 없고 맨날 귀신이 손댔던 음식을 먹어서. 결국은 제사 지내지 말라는 거잖아요. 귀신에게 제사 지내지 말라. 이것은 경전에 있어요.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귀신에게 제사 지내지 말라. 제사는 누구를 위해서 지내는 거예요? 솔직히 얘기하면 본인들이 조금이라도 덕을 봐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지내는 거 아니겠어요? 이거 잘 지내면은 조상들이 조금이라도 도와주시겠지? 이런 기대가 있기 때문에 제사를 지내는 거 아니겠어요? 복은 지어야 오는 거지 조상에게 제사 지낸다고 복이 오는 거 아닙니다. 도리어 그 마음 때문에 화가 오는 거예요. 지금 사례들처럼. 저희 집안이 제사를 아예 안 지내는 거는 못하겠대요. 우리 속가의 올케언니가. 그러면은 과일하고 떡만 얹으세요. 이랬더니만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장손이 여자도 없었는데 40 다 돼가는 장손이 장가를 갔어요. 속가의 올케언니는 그렇게 해서 장손이 장가 간 거 잘 모를 거예요. 생각해보면 알겠지만은 그 제사 지낼 돈으로 방생하면 복이 오는데 그 많은 돈을 들여서 아귀 지옥에 있는 깡패들이 와서 깽판치고 음식에 가르침 뱉게 하면 되겠습니까? 아까 이야기했듯이 아귀 세계와 주파수를 맞추는 게 바로 제사입니다. 아귀들은 인간의 불행을 원해요. 그리고 인간이 다투는 걸 원해요. 서로 싸우고 물어뜯고 이거를 원하기 때문에 제사상 차리게 되면 아귀들을 불러들여서 집안이 더 안 된다는 것을 제대로 이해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